나는 강하다. 암에 강하다. I am strong.
아이엠 스트롱티브이입니다.
인류는 수렵 채집을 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산업화가 시작된 이 세기 후부터는 음식은 식품의 급격한 변화와 함께 지난 백 년에 걸쳐 큰 변화를 겪으며 왔습니다. 우리는 더 가공된 음식과 화학적으로 처리된 지방, 그리고 이천 종류 이상의 인공 첨가물을 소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 얻은 영양분은 아주 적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십삼 세기 초 이후로 토양의 미네랄 함량 하락의 원인은 대규모 농경과 합성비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영양적인 면에서 음식의 질이 저하되고 변화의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열량이 높지만 영양가는 적어졌습니다.
지난 세기 동안 산업적으로 생산되고 가공된 식품들로 인해 곡식, 뿌리 채소류, 과일, 채소의 절반만을 소비해왔지만 고열량 음식은 두 배 이상을 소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다 설탕과 지방, 백색 밀가루를 어느 때보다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과체중의 영양 부족 상태가 되어가고 있지요. 우리가 먹고 있는 음식에는 칼로리당 영양소가 거의 없으므로 이러한 과다한 소비는 이해할 만합니다.
우리 몸이 영양 결핍에 낮은 혈당지수, 호르몬 변동 등을 조절하기 위해 더 많은 음식을 요구하기 때문에 혈당 농도는 빠른 탄수화물이 쌓이게 됨에 따라 변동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가진 에너지는 서서히 감소할 것입니다. 뺨과 몸에 살이 붙고 영양 상태가 좋아진다고 할지라도 사실상 뇌와 몸, 면역체계에 필수적인 영양소가 결핍된 실질적인 영양 부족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는 최적성과의 문제라기보다는 건강을 알맞게 유지하기 위한 충분한 영양 섭취의 문제인 것입니다.
점점 더 많은 젊은이가 열량이 모자란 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십 대 소녀들은 열량의 사분의 일을 캔디나 청량음료, 쿠키 등을 먹어 채운다고 합니다. 이천 년을 향해 가는 젊은이들 보고서에는 십 대의 절반만이 최소 이틀에 한 번 정도 채소를 섭취하지만 오늘날 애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매일 캔디를 먹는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인 젊은 여성들의 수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래로 두 배를 넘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가 핫도그, 피자, 햄버거, 그리고 칩, 프렌치프라이, 크래커, 아이스크림, 캔디와 더불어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인스턴트 식품을 먹고 있습니다. 그들은 영양가는 낮고 열량이 높은 식사를 하며 자라온 배고픈 세대로서 영양가가 아주 부족한 이 음식들은 가짜 만족과 덧없음을 느끼게 합니다. 헛배만 부른 것이지요.
이런 식습관의 변화는 스트레스, 알레르기, 질병률, 불안함, 정신적인 문제까지, 그리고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는 집중력 장애와 공격성을 가진 성격이 되게 합니다. 오늘날 정말 걱정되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먹는 음식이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에 부담을 주면서 실제로 독이 되는 음식이라는 것입니다. 생체의 산화환원 반응 및 생체 조직의 호흡에 관계하는 글루타티온의 감소는 해독작용에 아주 중대하지만 그 본질은 몸의 외부 화학물질을 배출해낼 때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몸이 그 자체의 대사산물을 해독할 때 글루타티온이 대신 메워집니다.
독소를 소비하는 동안에 건강치 못한 물질들은 불가피하다면 최소한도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먹는 음식이 영양분, 비타민, 미네랄을 빼앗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엠 스트롱티브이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